안녕하십니까. 조 대표의 일 분 특강입니다. 오늘은 첫 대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처음 만난 씨이오와 서먹서먹한 것이 제일 힘들어요. 어떻게 하면 어프로치를 잘할 수 있을까요? 고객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세요. 고객은 세일즈맨을 만나면 이미 절대 안 살 거야 하고 마음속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듣기 싫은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. 가장 좋은 방법은 칭찬입니다. 처음 삼 초가 그날 성공을 결정하는 것입니다. 눈에 보이는 것을 먼저 표현해 보세요. 칭찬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. 잘생겼으면 사장님 미남이세요. 제가 만난 사람 중에 제일 잘생겼네요. 그런 말 많이 들으시죠? 만약에 못생겼으면 인상이 참 고우시네요. 너무 못생겼으면 목소리가 참 좋으시네요. 성우 같아요 하면 됩니다. 칭찬은 오글대지만 마음을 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옷을 잘 입었으면 아침마다 누가 코디해 주시나요? 패션 감각이 정말 뛰어나시군요. 이런 표현도 좋고요. 헤어스타일이 멋지면 베컴이 울고 가겠어요. 어때요? 이걸 웃긴다고 혀가 혓바닥으로 핥은 것 같아요. 그러면 그날 망치는 것입니다.